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햄돌이, 저희 햄스터를 키우는데 저희 햄스터 첫 번째는 햄돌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햄돌이는 일단 수컷이고요. 하얀색 암컷 햄별이랑 짝짓기를 했어요. 나는 회색이고 태어난 지 1년쯤 됐어요. 자, 그러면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자, 뚜껑은 저기다 놔두고 지금 햄돌이는 뭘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햄돌이, 하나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햄돌이도 영상은 처음인데, 안녕 햄돌이, 하나 귀엽죠? 원래 되게 뚱뚱했어요. 하나 햄돌이 이게 싫은가 봐요. 그러면 조금 시간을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비장의 무기 간식. 간식을 주도록 할게요. 네, 간식. 에이, 간식 일로와. 간식 기다리잖아.
배불린 것 같아요.
자, 햄돌이 왔습니다. 자, 얘가 햄돌이에요. 안녕해주세요. 안녕. 자, 햄돌이는 이렇게 있습니다. 햄돌이, 첫 번째는 햄돌이입니다. 다음에는 햄별이, 암컷 햄별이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그럼 안녕. 자, 잘 가.